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아멘.
요한복음 4장 1절로 42절을 읽어야 되는데요. 시간 관계상 조금만 읽었습니다. 하나님께 특별하게 쓰임받은 수가성 여자인데요. 우리 렘넌트들 오늘 한 달에 한 번 드린 렘넌트데이 예배를 드리는데요. 두 주 전에 김희원 그 한미연합사 부사령관 하던 분이 소천했다고 이제 돌아가셨다고 해서 신문에도 나오고 이랬는데요. 5월 22일 날 석가탄신일 날 그 우리 교회에서 일일 세미나가 있는데 김상범 목사님이 오셔서 일일 세미나 해주기로 했는데요. 그 김상범 목사님의 장인어른이 돌아가셨거든요. 그분이 대령님으로 계실 때 군대 대령님으로 계시는데 이 복음을 만나가지고 사병들을 불러가지고 영접시키고 다락방을 막 인도했어요. 인도하니까 친구들이 전부 다 너 그러면 장군 못 된다, 너 잘린다, 여기가 교회냐 군대지? 막 이렇게 좀 비난한 거예요. 이분이 약간 망설여졌대요. 그렇네, 내가 이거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러다가 장군 못 되 못 떠냐, 내가 말씀 전해야지. 이래가지고 계속 이제 사병들 불러놓고 영접시키고 상담하고 양육하고 이렇게 했는데 별을 달았어요. 별 달았는데 완스타가 됐는데요. 저 광주 지역에 있는 군부대에 자꾸 자살하는 그런 부대에 이분이 가게 됐어요. 근데 사병들하고 같이 막 축구도 하고 기타도 치고 막 이렇게 상담도 하고 이러니까 사고가 하나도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 부대가. 이래 되면서 2스타, 3스타, 4스타 돼가지고 한미연합사 부사령관으로 계시고 이명박 정부 때 청와대에 안보특보로 계셨는데요. 이분이 국방부 장관을 하셔야 되는데 북한에서 자꾸 도발을 하니까 아주 인상이 매서운 김관진이라는 사람이 장관 되고 이분이 양보를 하시고 뭐 이렇게 해서 어쨌든 그런 분이었는데 두 주 전에 천국 가셨거든요. 가셨는데 별 절대로 못 단다. 네가 예수 전하고 이러면 안 된다 했는데 안 돼 못 떠냐 이러고 이제 복음운동 했는데 별 4개를 달고 그렇게 귀하게 쓰임받다 가셨단 말이죠. 결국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 손에 달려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도록 그렇게 하셔야 되는데요.
성경에 보면 확실한 보장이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with라 그러죠. 마태복음 28장에 보니까 18절로 20절에 예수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가 가졌다. 이 권세를 가지고 내가 너희와 함께 할 테니까 너희는 성령 충만 받아서 복음 전하는 증인되라 그랬어요. 여러분이 학교에서도 증인 되어지고 앞으로 이제 뭐 구인도 되고 교수도 되고 음악하는 사람도 되고 체육하는 사람도 다 있겠죠. 그런데 그거는 부업이 되고 복음 전하는 것이 주업되기를 바랍니다. 성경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근데 최고의 배경이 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겠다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데 언제? 항상 함께 한대요. 이거보다 더 큰 배경이 없어요. 이거보다 더 축복이 없어요. 그래서 24시 이 그리스도를 나와 함께하는 그리스도를 누리는 걸 보고 성령 충만이라 그래요. 이 성령 충만인데 이게 누려지면 자꾸만 증거할 수밖에 없는, 증인될 수밖에 없는 일들이 벌어지는데 이걸 안 누리도록 사탄은 자꾸 속인단 말이죠. 이걸 안 누리고 다른 걸 자꾸 누린단 말이죠. 뭘 누리느냐? 염려를 누려요. 걱정이죠. 염려를 누리고 TV를 누리고 여러분 같으면 게임을 누리고 이런 거 하면서 진짜 중요한 이걸 놓치도록 사탄이 속여버려요. 그러면 인생 실패하니까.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은 이걸 누려야 돼요. 이걸 누리면 막 능력이 온대요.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해가지고 이거는 게임 같은 거는 쉬는 시간에 잠깐 하고 여기 푹 빠지면 안 돼요. 사탄이 속이는 거기 때문에요. 오늘 세례식도 있고 또 성찬회식도 있어요. 이번 주간은 고난주간입니다. 예수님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하셨는데 이사야 53장 5절 6절에 보면 그가 찔림 우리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함 우리 죄악 때문이라. 우리가 받아야 될 모든 형벌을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셨대요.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보니까 다 이루었다. 십자가에서 완전히 이루으셨는데 그게 뭐냐니까 이 사탄과 저주와 지옥 문제를 해결해 버린 거예요. 이 사탄 꺾는 왕이죠, 예수님은. 그리고 저주를 꺾는 제사장이죠.
이 지옥을 해결하는 선지자거든요. 이 구약시대의 선지자, 제사, 왕이 취임식한 머리 기름 부으라 했는데 예수님은 이 세 가지를 완전히 한꺼번에 해결해 버려요. 그리고 다 끝냈다. 다 끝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요. 그래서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믿으면은 사탄이 도망가 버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 죄를 위해서 대신 해결했다고 믿어버리면 내 죄가 용서받게 되고, 그리고 예수 이름으로 천국 가게 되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완전히 해방된 거거든요. 그것을 기념하는 고난주간입니다. 오늘 <clears throat> 이 사마리아가 어떤 곳인지 좀 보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라고 하는 곳이 있었는데요. 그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인데 창세기 11장 31절 이하에 보니까요. 이 아브라함이 지금 이라크라고 하는 나라인데요. 옛날에는 바벨론이라는 나라였어요. 거기 갈대아인이라고 하는데 거기 우르라고 하는 지역에서 아브라함이 살았는데 하나님이 그를 탁 뽑아내셔가지고 가나안 땅에 딱 데리고 와서 이 땅을 내가 네 자손에게 주겠다. 네 자손 가운데 그리스도라고 하는 분이 나와서 세계복음 하게 하겠다. 근데 아브라함이 여호수아 24장 2절에 보니까 갈대아 지방에서 다른 신을 섬겼다, 우상 숭배하던 귀신 섬기던 사람을 다 뽑아내셔가지고 하나님 믿음의 조상 땅 만들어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겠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고 하는 그리스도가 날 것인데 네 혈통을 통해서 나게 하겠다. 아브라함이 어마어마한 축복받는 사람이에요. 굉장히 축복받는 사람이죠. 그런데 그의 손자, 증손자 되는 요셉이가 애굽에 노예로 팔려갔는데 거기서 총리가 됐어요. 그래서 창세기 46장에 보면 그 야곱이 70인 가족을 데리고 내 아들 요셉이가 총리돼 있다는데 애굽에 가서 살아야지 이래 가지고 이주를 해갔는데요. 세월이 흐르며 400년이 흐르고 난 뒤에 민족이 됐어요. 70명이 한 200만, 300만쯤 됐어요. 이래가지고 출애굽해서 나오는 게 출애굽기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출애굽해서 나왔는데 이 출애굽하는 과정에 모세가 쓰임받죠. 출애굽하는 과정에 이 모세라는 사람 쓰임받는데 모세는 광야 40년 동안 백성들을 다스리다가 가나안 땅, 예수님 오실 땅 이렇게 모압 땅 비스가산 꼭대기 올라가서 저 내려다 보면서 거기서 죽었어요.
여호수아가 데리고 들어가서 가나안 땅을 전부 12지파로 이렇게 나누거든요. 나누었는데 그로부터 약 300년 가까이 사사시대가 시작돼요. 사사시대라고 하는 이 약 300여 년 동안 13명의 사사들이 다스리게 돼요. 그러다가 사무엘 선지자가 이제 늙었고 그의 아들들이 잘못돼 있어요. 그래서 사무엘상 8장에 보니까 백성들이 와서 하나님이 사사들을 세워서 얘기하기 싫으니까 우리도 저 이방 나라들처럼 왕을 세워주세요. 이래가지고 왕정시대로 바뀌어져요. 그걸 보고 통일왕국시대라 그랬는데, 통일왕국시대에 세 명의 왕이 흘러가는데 첫 번째가 사울 왕이에요. 40년 동안 다스렸어요. 두 번째 왕이 다윗이었어요. 그리고 솔로몬이 세 번째 왕이었는데, 솔로몬이 처음에는 왕이 될 때 굉장히 잘했어요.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고 막 이랬는데 너무 하나님 축복 주시니까 잘못돼 버렸어요. 초강대국을 이루었어요. 지금 미국보다 더 강대국. 이래 되니까 모든 이방 왕들이 솔로몬하고 이 사돈 맺기를 원하고요. 그래서 돌아가서 막 자기 딸을 보내주고 보내주고 미인들을 보내주는데 솔로몬이 그 여자들, 이방 여자들 다 받아들였는데 1000명이 넘는 첩을 이제 부인을 두었어요. 근데 이 1000명이 넘는 여자들이 왕이여, 우리는 심심해서 못 살겠습니다. 우리가 종교 활동하게 해주세요. 이래가지고 예루살렘에 우상의 제단이 1000개 넘게 생겨버렸어요. 하나님께서 네 아버지 다윗 생각해서 네 대는 봐주지만 네 아들 르호보암 시대 가면 나라가 남북으로 갈라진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가지고 주전 BC라 그러죠. 주전 931년에 나라가 남북으로 갈라져 버리죠. 남북으로 갈라지는데 북쪽을 이스라엘이라 그래요. 북이스라엘을 수도를 사마리아라 그러거든요. 남조를 유다라 그래요. 남유다라고 하는데 여기 수도는 예루살렘이에요. 자, 이렇게 갈라져 버렸어요. 그런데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사마리아, 지금 우리 남북한이 갈라져 있잖아요. 같은 민족인데 한국의 수도는 서울이고 북한의 수도는 평양인 것처럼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사마리아인데 이 사마리아를 BC 주전 722년에 아수르라고 한 나라가 쳐들어와 가지고 몽땅 그 북이스라엘의 남자들을 전 세계 노예시장에 다 팔아먹어 버렸어요. 외국으로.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여자들을 아수르 남자들이 강제로 막 데리고 살았어요. 그래서 아수르 사람과 사마리아 북이스라엘의 여자들 사이에 혼혈족들이 막 생겨났는데, 자, 남조 유다가 BC 주전 586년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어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70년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왔어요. 돌아와서 북이스라엘 쪽 올라가 보니까 아수르 사람들의 피를 받은 혼혈족들이 잔뜩 있어가지고 그 혼혈족들을 다 모아가지고 너희들은 사마리아를 벗어나지 마. 사마리아에서 살아야 돼. 가다 불었어요. 그래서 이 사마리아라고 하는 그 이제 지역이 유명한 지역이 됐는데요. 이걸 보고 사각지대라 그래요. 이 사각지대에 하나님의 관심이 집중해 있어요. 누가복음 10장에 보니까요, 25절로 37절에 어떤 율법 학사가 와서 예수님께 와서 질문했어요. 예수님, 제가 무엇을 어떻게 하면 구원받겠습니까? 예수님이 너 성경 학자가 아니냐? 성경에 뭐라고 돼 있냐? 예, 마음을 다 목숨 다 힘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라 했습니다. 그래, 그러면 돼. 그렇게 해. 이 사람이 자기가 막 물었던 게 맞다고 하니까 더 자기를 막 드러내고 싶어가, 그럼 내 이웃이 누군데요? 이렇게 물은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 사람 얘기를 했어요. 어떤 사람이 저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다가 길에서 강도를 만나서 칼로 푹 찌르고 막 돈 다 빼서 도망가 버렸는데, 그곳에 어떤 제사장이 턱 지나가다 보고 어이구 겁이나 도망가 버렸대. 요즘 말로 하면 목사님이 지나가다가 못 본 척하고 아이고 나도 저리 당하면 어떡해 얼른 도망가 버렸대요. 그곳에 레위 사람, 요즘 말로 하면 장로님 좀 되는 분이 또 지나가다가 아이고 여기 나도 당할 수 있겠네 얼른 도망가 버렸어요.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 지나가다가 그 강도 만난 사람을 데리고 막 병원 데려가 치료해주고 막 이렇게 했대요. 이 강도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누구겠냐 하니까 그 사람 율법학자가 제 생각에는 사마리아 사람 착한 일 해준 사람 같네요. 그래, 너도 가서 그렇게 하면 돼. 이 사마리아 사람이 보통 유대인들은 인간 취급도 안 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을 살려냈다. 너도 그와 같이 해라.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누가복음 17장에 보니까요, 10명의 나병 환자 얘기 나오는데 문둥병 든 사람이요, 예수님 예수님 소리 질렀어요. 우리를 깨끗하게 좀 고쳐주세요 이렇게 소리 질렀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 몸을 제사장들에게 가서 보여라. 레위기 14장에 보니까 병이 나았으면, 나병이 나았으면 제사장에 가서 확인증 받아가 집으로 가면 돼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막 진물 질질 흐르고 막 문둥병 나병이 막 질질 흐르가는데 예수님께서 제사장 보여라 보이러 가다가 서로가 뭐, 너 깨끗해져, 너 깨끗해져, 서로가 막 나았어요. 이래가지고 제사장에 가서 증표를 받아가지고 다 집으로 돌아가 버렸는데 사마리아 사람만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 우리 고쳐서 너무 고맙습니다 인사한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10명이 다 깨끗함을 받았는데 9명은 다 어디로 가버리고 인간 취급하지 않는 사마리아 사람만 내게 감사하러 왔냐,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 승천하실 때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사마리아의 복음 들고 살려내야 된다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사도행전 8장에 보니까 빌립 집사님이 사마리아에 들어가서 말씀을 전했더니 불치병이 나았고 귀신이 떠나가고 막 치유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날 우리에게 사각지대가 어디일까요? 이 사각지대인데 오늘 우리에게는 이 탈북자들이 모여있는 곳 같은 곳이 사각지대예요. 난민들이 모여있는 곳이 사각지대예요. 그리고 다민족 이런 사람들이 사각지대거든요. 자, 이곳에 굉장히 우울증과 굉장히 대인기피 현상이 온 여자가 있었어요. 굉장히 외로운 여자인데 이 여자를 사마리아 여자, 수가성 여자라 하는데요. 이 사람은 6절에 보니까요, 6시쯤 됐을 때 우물에 물 길으러 왔다. 유대인들의 시각하고 우리 시각하고는 6시간 시차가 있기 때문에 이 말은 정오에 물 길러 왔다 이런 뜻이에요. 12시에. 그 중동 지역에는 제가 보니까 낮에 한 50도 가까이 올라가는 굉장히 더운 지역이에요. 낮에는 사람들이 움직이지 잘 않아요. 너무 더워가지고. 그리고 성경에는 보면 항상 해질 때에 물 길러 나왔다는 말씀이 나와요. 창세기 24장에 보면 24장 11절에 아브라함 종 엘리에셀이 리브가를 만날 때에도 우물 곁에서 해질 때에 저녁에 만났다 이렇게 말씀하고, 창세기 29장에도 보면 야곱이 라헬을 만날 때에도 해질 때에 우물가에서 만났다. 근데 이 정오에 물길을 왔다는 거는 아무도 나오지 않는 시간에 사람 만나기 싫어가지고 이 여자가요, 우울증이 걸렸어요. 대인기피 현상이 왔어요.
아무도 오지 않는 시간에 얼른 가서 물 떠오고 사람 안 만나려고. 그런데 예수님은 이 여자를 만나 주시려고 우물가에서 딱 기다리셨는데 예수님은 3절에 보니까 유다에서 떠났다 그랬거든요. 예수님이 유대에서 새벽 기도를 마치고 계산을 해보니까 적어도 4시간에서 6시간 가까이 걸어가지고 오셨어요. 오셨는데 예수님이 계속해서 걸어오셨기 때문에 6절에 보니까 피곤했다 그랬어요. 피곤하셨어요. 예수님이 6시간 가까이 걸어서 땡볕에 오셨으니 굉장히 피곤한 가운데 우물가에 앉아있고 제자들은 먹을 걸 사러 가고 이 여자가 물결 따고 왔는데 예수님이 이 여자 보고 여자여 물 좀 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예수님과 이 여자가 대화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대화하는데 여자여 물 좀 달라. 7절에 보니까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여자 반응이 9절에 유대인인 당신이 사마리 여자 나에게 왜 물을 달라 합니까? 이렇게 나와요. 어찌해서 물을 달라 합니까? 이 말은 선생님 덥지요? 목마르시지요? 물 좀 드십시오. 너 사마리 여자 더러워 안 먹어. 너 사마리 여자 너 더럽잖아. 이렇게 해야 될 사람인데 어찌해서 당신 내게 물 달라 합니까? 당신이 지금 나를 희롱하는 겁니까? 막 이런 식이에요. 그때 예수님께서 네게 물 달라는 자가 누군지 알았으면 네가 내게 구했을 것이고 나는 하나님의 선물을 네게 줬을 것이고 굉장한 것 줬을 것이다. 그리고 여자가 이 우물은 옛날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우물이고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큽니까? 물뜰 그릇도 없으면서 어디서 그런 게 줍니까? 예수님께서 이 물을 마시면 다시 목마르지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목마르지 않게 된다. 오, 그런 물 있으면 내게 좀 주십시오. 내가 여기 물길로 오지 않아 되도록 물 좀 주십시오 하니까 예수님께서 그래, 내가 그런 물을 줄 테니까 네 남편을 불러와라 그래요. 16절을 보니까 네 남편을 불러와라. 이 여자가 예, 저는 남편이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예수님께서 그래, 맞아. 네 남편이 전에 5명 있었지만 다 너를 버렸어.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중동 지역에는 그때나 지금이나 일부 다처제예요. 남자 한 사람이 여자를 여러 명 데리고 살도록 돼 있고 남자가 여자를 버리지 여자가 남자를 버리면 죽이게 돼 있어요. 근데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 남편들이 전부 여자를 버리는 거예요. 몇 년 살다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상처가 많았겠어요. 5명이 버림당했어요. 지금 다른 집에 부인 있고 다 있는 사람을 이렇게 몰래 만나고 있어요.
그 자기의 모든 과거를 다 알아맞히니까 제가 보니까 당신은 선지자 같습니다. 이러면서 예배 얘기를 해요. 우리는 이 산에서 예배하는 당신들 뭐 예루살렘에서 예배해야 된다면서요? 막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렇게 이 여자가 하는 말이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고 하는 분이 오실 줄 믿고 있는데 그분이 오시면 어떻게 예배해야 될 줄 우리에게 알려줄 줄 저는 기다리고 있어요. 너하고 말한 내가 그니라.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이렇게 돼버리니까 이 여자가 너무 놀라워. 딱 보니까 맞아요. 왜? 자기가 첫 번째 남편, 두 번째 남편, 세 번째 남편 몇 년 만나가 몇 년 살다 헤어졌는 거 다 예수님이 깨면서 꿰뚫어 보면서 얘기하니까 이분이 맞다고 해서 완전히 확신을 가지고 달려가게 됐는데요. 전도하는 제자로 바뀌어버렸어요. 자, 전도 속에 모든 축복이 감추어져 있거든요. 감추어져 있어요. 왜냐하니까 마가복음 1장 38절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전도 때문에 오셨대요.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전도 때문에 불렀대요. 고린도전서 9장 16절에 전도 안 하면 화가 임한대요. 우리에게 재앙이 자꾸 닥친대요. 디모데후서 4장 2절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해야 된다. 더 무서운 말이 나와요. 에스겔서 3장 18절을 보니까요. 에스겔 3장 18절과 20절, 33장 6절과 8절을 보니까요. 네가 네 옆에 있는 사람 복음 안 전해 그 사람 지옥 가면 그 사람 피값을 네게 찾겠다. 무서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지나 CD나 전달하고 꼭 들어보라. 여러분이 전할 수 없으면 그렇게라도 해야 돼요. 그거 안 해가지고 지옥 가면 그 피값을 네게 찾는다. 이렇게 무서운 말씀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여자가 마을로 달려가더니 뭐니 와서 보라. 나의 과거를 싹 다 알아맞힌 이분을 나는 메시아라고 확신한다. 너희도 와서 만나봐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28절에 보니까요, 이 사람이 물동이를 버려두고 지금 뭐 이 물이 문제가 아니구나, 너무 예수님이라고 하는 확신이 와버리니까 물동이를 버려두고 막 달려가서 빨리 와서 너희도 와서 이 사람을 만나봐라. 나는 이분이 메시아라고 확신한다. 이래가지고 이분이 29절과 39절에 보니까 나의 모든 과거를 이분 예수님이 알아맞추셨다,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그 말 듣고 와서 예수님을 만나게 됐는데 이렇게 전도하는 제자가 돼버렸어요. 전도하는 제자가 됐는데요. 39절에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을 믿게 됐대요. 예수님이 이 마을에서 이틀 동안 계시면서 2일 동안 이틀 동안 계시면서 말씀을 전하셨고 41절에 보니까 믿는 사람가 더 심히 많아졌다. 많은 사람들이 믿게 됐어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할 말씀은요, 이 사마리아 수가성 여자가 남편이 이혼 한 번도 한 적이 없고 너무 돈 잘 벌어주고 우리 이쁜 색시 이러면서 사랑해주고 아껴주면 이 사람이 갈급하지 않아요. 물길로도 아마 나지 않았을 거예요. 어쩌다가 물길로 왔다 예수님 만났어요. 오늘 은혜 받았습니다. 잘 가세요. 전도 안 해요. 왜? 아쉬운 것이 없기 때문에. 워낙 상처받고 워낙 버림당하고 워낙 짓밟히고 상처 덩어리로 죽고 싶다가 예수님 탁 만나버리니까 생명 걸어버렸어요. 이게 하나님 원하신 거예요. 여러분이 아쉬운 것이 없어서 복음의 결론 나지 않고 주일날 교회 한번 갔다 오면 다 됐다. 그게 문제예요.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전도의 생명 거는, 예수님을 전하는 일에 생명 거는 사람 원하시거든요. 자, 우리가 다른 데 생명 걸면 굉장히 위험해요. 주식에 내 생명 다 걸고 재산 다 걸었다. 굉장히 위험해요. 부도날 확률이 많아요. 어떤 사람을 위해서 내 생명 걸었다. 굉장히 위험해요. 그런데 예수님께는 생명 걸 가치가 있는 분이에요. 절대 헛되지 않아요. 자, 결론적으로요. 이 사람의 과거의 모든 상처와 아픔과 눈물과 탄식, 고통, 우울증, 그게 축복의 발판이 됐어요.
그 갈급함이 쌓이고 쌓여서 복음의 생명 걸 수 있는 발판이 됐어요. 정말 우리가 목숨 걸 만큼 가치 있는 일이 복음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6장 3절 4절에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는 주님과 바울을 위해서 목숨 걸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하나님 가장 원하시는 것은 전도하는 제자를 원하셔요. 전도하는 제자, 복음 전하는 제자. 우리 렘넌트들이 예수님께 예수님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런 사람 되었을 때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렘넌트데이 예배를 드리면서 또 고난주간을 맞이하면서 우울증과 여러 가지 상처로 대인 기피 현상이 왔고 너무나 고통 중에 있는 이 사마리아 여자를 예수님 찾아오셔서 복음 전하는 제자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모두 다 복음 때문에 성공되어지게 하시고 또 복음의 생명 걸 수 있는 가치를 발견하는 렘넌트들 다 되어지게 하옵소서. 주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옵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